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 시작하는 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담. 안녕.
안녕.
새해가 다가오는데 내가 너의 목표를 설정해줄게.
음. 내 목표를? 네가?
<laughs>
내 목표인데?
자, 목표, 너의 목표, 너의 새해 목표는 영어공부 열심히 하기.
어. 응.
괜찮지?
넣어줄게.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려면 기본 중에 기본.
어.
누구나 하기 싫지만 해야 되는 거. 뭘까?
외우는 거.
그래서 내가 막 여러 가지 유튜버들을 찾아봤다?
음.
그러다가 진짜 완전 발견했잖아. 우기부기 TV라는 유튜버가 있어.
어.
근데 그분은 영어를 가르치고 그 다음에 중국어를 가르치셔.
아.
한 분이. 근데 그 우기부기 TV에서 올린 컨텐츠 중에 거의 한 2년 전에 올리신 건데 그걸 지금 발견했거든. 근데 뭐냐면 영어를 이렇게 그 미국에서 플래시 카드라 그래.
아.
그러니까 카드에다가 앞에 영어 적고 뒤에 이제 한국어 적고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는 그 방법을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게 너무 참신한 거야.
어. 음.
그냥 이렇게 단어장을 만드는 개념이 아니야. 우기부기 TV에서 내가 팁을 얻었고 우리는 똑같은 방법으로는 하지 않을 거야.
음.
왜냐면 그분은 이걸 매일매일매일 하는 거를 이제 거의 수험생처럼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는 아주매잖니.
음. 음. 그치, 설거지도 해야 되고, 밥도 해야 되고, 꺾기도 해야 되고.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한테는 매일은 못하지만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너가 올 때마다 점검을 할 수 있게끔.
어. 어, 어쨌든 외워야 되잖아.
외워야 되지.
그치? 어, 나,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집에 애들하고 같이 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자, 첫 번째 준비해야 되는 건 명함 케이스를 하나 준비해야 돼. 꼭 이게 아니어도 되는데, 물론 이게 없고 자기가 만들어도 되겠지만 난 귀찮아.
아, 어,
그래서 <laughs> 샀어. <laughs> 우리에겐 인터넷이 있으니까. 명함 케이스를 이렇게 사니까 내가 이거 보고 너무 감동했잖냐. 이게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
아.
accommodates up to 800 cards.
<gasps>
800개까지 카드가 들어간대.
싫어!
여기가 1번이야.
응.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를 매길 거야. 숫자 1, 2, 3, 4, 5, 6, 7, 8, 9, 10. 이게 딱 어떻게 또 11개가 정확하게 칸이 돼 있는 거야. 내 마음을 읽었나 봐.
어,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는 테스트라고 쳤어.
어, 내 마음은 못 읽었어, <laughs> 얘가.
<laughs> 그래서 테스트 칸까지 와서 통과를 하면 이제 여기서 나가는 거거든. 그 우기부기 TV에 들어가서 댓글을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 단어 개미지옥이라고 <laughs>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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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수가 없어.
모르는 단어 또는 모르는 문장, 뭐 외워야 되겠다 생각했던 패턴, 숙어가 나오면 여기다 한글 적고 뒤에 영어 적고. 우기부기님이 하시는 말이 이걸 뭐더라 공부법이래. 뭐더라 공부법. 이렇게 보면서 이게 뭐더라?
뭐더라?
<laughs> 이렇게.
어,
너도 이제 보고 뭐더라? 이렇게 연습을 일단 해봐.
어, 알았어.
1차적으로 이렇게 1번에다가 넣는 거야.
응, 어,
그래서 너 스스로가 아, 이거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 이걸 꺼내.
어,
꺼내서 외운 거는 2번에다가 넣고 못 외운 건 아직도 1번에 남겨놓는 거야.
어. 세이프티, 안전.
2번.
음. Protect, 보호하다.
2번.
스틸, 훔치다.
좀 해봐.
Purpose, 목적. Past, 과거. Ride, 타다. Memorize, memorize, 외우다.
자.
Arrive, arrive, 도착하다. Fix, 고치다. Each other, 서로.
다 외웠네.
Appear, appear, 나타나다. Realize, 깨닫다. Continue, 계속되다. Sculpture, sculpture, 뚱땅뚱땅뚱땅 조각상.
오케이. 다 외웠어. 다 외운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1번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고 2번으로 갔잖아.
어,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했는데 모르면 1번에 이렇게 하나 정도 남아있을 수도 있어. 근데 넌 다 외워서 이제 2번으로 다 갔어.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했지만 일주일 후에 와서 다시 2번을 물어보는 거야, 내가 너한테.
다 1번으로 가는 거야?
근데 일주일 동안 너가 이걸 공부를 해도 돼. 해도 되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왜냐면 우기부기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매일매일 보면서 이렇게 넘기더라고.
아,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니까 내가 일주일에 이걸 물어보면 너가 맞춘 거는 3번으로 가고 이렇게 맞췄어.
오, 음,
근데 기억이 다시 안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오,
1번으로 가야 돼. 기억이 안 나면 1번으로 다시 가서 시작해야 돼. 근데 맞췄어? 그럼 3번. 그러는 와중에 이 단어만 하는 게 아니라 2주차에 오면 너가 단어를 더 해서 넣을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러면 여기 단어가 쌓이고 또 맞힌 거는 2번으로 가고 못 맞힌 건 1번에 있고, 그래서 이게 단어가 하나씩 밀려가면서 이제 뭐 되게 여러 군데에 조금 조금씩 들어있을 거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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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러고 나면 이제 한 두세 개가 쌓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걸 다 물어볼 수가 없잖아. 600개 이렇게 생긴 거를.
보기 싫겠지, 그러면. <laughs>
<laughs> 그치? 그러니까 갑자기 어느 날 네가 나 이제 이거 못하겠어.
안 보여.
<laughs> 2, 3, 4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1번, 첫 번째는 새로운 거니까 1번 파일에 있는 단어랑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를 골라서 물어볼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1, 4번을 했어. 근데 너가 4번 했는데 또 기억이 안 나.
음, 음.
그러면 다시 1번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다 거쳐서 패스 패스 패스해서 여기까지 오면 아마 다 외워져 있을 테니까 테스트가 필요 없을 거야. 테스트라고 써놨지만.
아, 야, 그러면 이게 이 순서도 있는데 맨 1번 못 외운 이게 이만큼 넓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계속 앞으로 올 건데 여기가 더 넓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슬프다, 야, 진짜. 이게 나는 그래서 이렇게 결국 이렇게 쭉 쌓여서 여기까지 오면 다 외웠다는 소리잖아.
어.
그러면 드디어 예를 들면 라이드를 드디어 내가 외웠어. 그래서 이걸 드디어 꺼낼 수 있어. 그 뜻은 아, 내 머릿속에 들어갔다는 거야.
이거 2020년에는 제가 이 수저통을 꽉 채워볼게요.
<laughs> 수저통.
<laughs> 이거 너무 수저통 암기법? 진짜 이거 여기에 꽉 단어가 채워져서 내가 이걸 다 알게 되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
엄청나겠지?
이거 저와 함께 해요. 이 수저통 꽉 채우기 프로젝트.
<laughs> 수저통 아니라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우기부기 암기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공부하실 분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